유형 8번 하겠습니다. 자, fx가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X가 1 이상일 때, 그 다음에 x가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x는 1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합니다. 자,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거는 전제 조건이 미분이 가능하려면 일단 뭐부터 돼야 되니?
연속.
연속부터 돼야 되겠죠. 자, 연속함수 안에 미분 가능한 함수가 있으니까, 자, 다시 한번 복습하면, 그러면 연속함수인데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함수는 그냥 기하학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생긴 함수? 뾰족한 함수. 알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연속을 하는지, x는 1에서 연속을 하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1에서 뭐와? 좌극한과 1에서 우극한과 1에서 함수값.
우극한.
근데 1에서 우극한과 1에서 함수값은 이미 지금 같은 상황이잖아. 그죠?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좌극한은요, 1에서 좌극한은 어떤 함수를 1로 보내는 거야? 1보다 왼쪽에 있는 bx 더하기 1이라는 함수를 1로 보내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1에서 우극한은요, 어떤 함수? 1보다 오른쪽에 있는 x제곱 더하기 a라는 함수를 1로 보내면 되겠죠. 그렇죠? 자, 얘를 1로 보내면 얼마니? b 더하기 1입니다. 자, 얘는요, a 더하기 1입니다. 즉 a와 b가 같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됐니? 그러면 b 대신에 그냥 쌤이 뭐라고 적을까? A라고 적겠습니다. 미지수가 하나라고 생각하고 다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A라고 적겠습니다. 알겠니? 자, 일단 연속은 한다, 그쵸? 자, 그러면 미분 가능임을 보이기 위해서는 1에서 좌미분계수와 1에서 우미분계수가 같다는 걸 보이면 되겠죠. 자, 1에서 좌미분계수는, 자, 도함수의 정의를 통해서 <coughs> 2번으로 할까, 오늘은? X가 1의 좌미분계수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x-1분의 뭐? Fx 빼기 f1 해야 되잖아요. 그쵸? 여기서 fx는 뭐야? 1보다 작은 함수 ax 더하기 얘가 fx가 되겠죠. 자, 빼기 f1은 뭐야? 1 넣으면 a 더하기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얘가 1에서 좌미분계수고 1에서 우미분계수는, 자, 다시 limit x가 1로 갔을 때 x 빼기 1분의 fx 빼기 f1. 자, 요거를 갖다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우미분계수는 limit x가 1 플러스 1때, 자, x 마이너스 1분의 요건 fx가 뭐니? 오른쪽 거 x제곱 더하기 a가 지금 fx가 되겠죠. 자, 빼기 f1은 뭐야? 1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죠. 요게 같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1하고 마이너스 1은 날라가면, 자, 뭘로 묶을 수 있어?
A
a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 자, x 마이너스 1. 자, 무슨 꼴이니?
0분의 0
0분의 0 꼴이니까 약분 하면 얼마야?
약분 A
a가 됩니다. 그죠? 자, 요거는요 a가 날라가네. 그럼 남는 게 뭐야?
X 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1. 자, 얘도 0분의 0 꼴이니까 뭐?
약분
약분하기 전에 뭐 해야 돼?
인수분해
인수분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자, 약분을 하고 난 다음에 1을 갖다가 대입하니까 얼마야?
2
a가 2입니다. a하고 b하고 같다며. b가 2입니다. 그렇죠? 자, 답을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쌤이 기하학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x가 1일 때를 기준으로, 자, 왼쪽 일단 쌤이 일단 처음 문제처럼 b라고 적어놓고 풀겠습니다. 자, 왼쪽은 일단 뭐야? 직선이죠. 그렇죠? B가 0일 수도 있으니까 1차 함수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직선이죠. 그 다음에 오른쪽은요 2차 함수잖아요. 그렇죠? 자, 2차 함수 축방이 얼마야?
0
0이잖아. 그러니까 x가 0일 때를 기준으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증가
요런 모양이죠. 그렇죠? 그럼 왼쪽은 직선이 돼야 되는데 내가 요 점이랑 지금 요 오른쪽 점이랑 이분계수 이 정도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점이랑 왼쪽 점도 요렇게 직선이 요런 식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기울기가 일단 뭐다? 부호가 양수라는 걸 알아야 된다 이 말이야.
양수
요 기울기가 얼마였던 거야?
2
2였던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요렇게 가야 됩니다. 알겠니? 그래서 요 모양까지 한번 생각을 미리 해주시면 내가 설사 연산이 틀렸다 하더라도 만약에 b가 마이너스가 나와서 말도 안 되는데? 다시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쌤이 지금 배터리가 모자란 관계로 한 문제씩 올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잘라줘.
잘라.
했어? 그래서 자, 여기서 쌤이 좀 더 추가를 하고 싶은데, 자, 봐봐. 지금 서술형 대비 때문에 쌤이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는데, 자, 만약에 객관식이다. 그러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구해야 되잖아요. 그치? 좌미분계수는 자, 1보다 왼쪽의 함수가 뭐니까? Bx 더하기 b잖아. 그쵸? 요거 미분하면 도함수가 뭐야?
B
B잖아. 그치? 그냥 b잖아. 그치? 기울기가 무조건 b예요. 아까 직선이었으니까. 그쵸? 기울기가 b입니다. 그쵸? 우미분계수는 일단 도함수 구하면 뭐니?
2x
2x죠. 자, 얘를 뭘로 가? X가 1로 가잖아. 이래서 뭐 우미분계수인데 얼마야? 2잖아. 3초 컷이잖아. 알겠어? 근데 답을 구하는 걸 떠나서 서술형을 우리가 대비를 하는 데 중요하다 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미분 공식 쓰면요, 답이요 그냥 쳐다보면 바로 나와. 알겠어? 그러니까 뭐 답 구하는데 부담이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야. 알겠어? 자, 기하학적으로 이해하는 거랑 그 다음에 도함수 정의로 쓰는 거랑 얘가 중요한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답은 선생님이 방금 보여줬다시피 굉장히 빨리 나옵니다. 알겠니? 잘라. 자, 그 다음 유형 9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 연산입니다. 자, 미분법 배웠죠? 저번 시간에. 자, 계수를 갖다가 내리고 차수를 하나 까면 됩니다. 그렇죠? 이만큼 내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y'은, 자, y의 도함수 y'은 풀어봅시다. 뭐야?
3x 제곱
3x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1
뭐 끝났잖아. 그렇죠? 자, 곱의 미분법은 어떻게 한다 했어? 미분하고 안 하고 더하기 안 하고 하고.
안 하고
그래서 미안합니다. 죄송한 마음으로 풀면 됩니다. 알겠니? 다시. 자, y'은 얘 미분한 뭐야?
3x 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2. 안 하면 x제곱 더하기 1.
x 제곱.
안 하는 거를 쌤이 흰색으로 적어둘게요. X제곱 더하기 1. 그 다음에 더하기 안 하고 얘는 미분하면 얼마야? 2x. 이거 전개하면 됩니다. 그죠? 자, 물론
선생님, 세제곱이 그 미분 안 한 거 오른쪽에 세제곱.
요게 세제곱이야?
아, 그거 말고 그 밑에 x 제곱 마이
아, 요거? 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 말을 해줘야 돼. 수정을 내가 못하니까. 잘했어. 하면 되겠죠? 아니면 그냥 아, 선생님 저는요 그냥 풀어서 할게요. 풀면 뭐야? x 5제곱. 그 다음 뭐야?
X 세제곱
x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아니, 그럼 마이너스 x 세제곱 하면 되잖아. 자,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2x야? 그치? 문제를 풀어놓고 난 다음에 그냥 각개로 치면 됩니다. 따로따로. 또 y prime이 얼마니?
5x 4제곱.
5x 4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2.
제곱
요거 전개하면 이거 나온다 이 말이야. 그치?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은요. 자, 세 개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하나 있어? 자, 곱의 미분법은 얘만 미분하면 얼마야? 1. 그쵸? 나머지는 안 하고 더하기. 자, 얘는 미분 안 하고 얘만 미분하는 거야. 얘가 얼마야?
1.
1. 안 적을게요. 나머지는 안 하고 더하기. 얘만 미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나머지 두 개는 안 하고 이거 전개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좀 귀찮다. 그럼 내가 문제를 어떻게 바꿔? 이거 두 개만 일단 계산해 볼까? 그럼 뭐야? y는
X 제곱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3x. 그러면 미하란 미 하면 되겠죠. 그렇죠? 방금처럼 두 개니까. 아니면 이걸 그냥 전개를 다 해버려 가지고 각개를 하든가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개취야. 자, 그 다음 4번. 자, 4번 중요하다 했죠? 우리가 이 y라는 이 함수를 갖다가 뭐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돼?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dy dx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자, 이 함수를 fx를 하겠습니다. F를 갖다가 얘를 x 취급해서 쓰면 어떻게 돼? 3 한 다음에 3x-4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치? 이거는 지금 뭘 y를 뭐에 대해서 미분한 거야? F에 대해서 미분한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 여기서 뭘 곱해야 된?
F.
Df dx를 곱해야지 내가 dy dx가 나온다 이 말이야. 알겠니? 그러면 df dx가 뭐야? 이 f라는 이 함수를 뭐에 대해서 미분한 거야?
X.
X에 대해서 미분한 거야. 그래서 얘가 얼마야?
3.
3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뭐라 부르기로 했어?
건.
겉미분. 그래서 요거를 속미분.
속미.
그래서 겉미분, 속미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알겠니? 자, 왜 그런지는 이거를 전개를 다 해서 각개로 하는 거랑 쌤이 비교해 줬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거 하고 내가 뭔가 더 설명을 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어. 잘라.
네.
그래서 이 함수를 갖다가 y prime 전체를 전개를 하면 뭐 오히려 뭐 선생님이 각개로 이게 해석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 함수가 fx라고 하면 f prime 1을 물었잖아. 그러면 그냥 여기다 1 대입하면 되잖아, 그치? 굳이 다 전개해놓고 대입할 필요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문제들마다 내가 그 미안함이를 해서 좀 편한 게 있고, 아니면 뭐 각개를 해서 편한 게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